저희는 지금 오늘 숙소가 위치한 롯코 아일랜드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거기도 인공섬인가 보다.
이렇게 바다 위에 다리가 많네.
진짜. 오, 저기 멋있어.
기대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와, 들어간다.
이제 이 다리를 건너면 바로 섬인가 봐. 오, 그러네. 이제 이 다리를 건너서 인공섬으로.
그러니까.
저희가 오늘 묵을 곳은 고베 플라자 호텔인데요. 역시 밤이 아름다운 고베. 대교도 엄청 크다. 여기는 인공섬들이 많으니까.
그리고 저 앞에도 주거지 엄청 많다. 맨션. 아니, 이 앞에도 맨션이 진짜 많아. 아파트 같은 게. 여기는 항상 그 섬에다가 주거지 많이 만들어 놓는다. 자, 저희가 머물 숙소는 호텔 플라자 고베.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 역시 좋아. <gasps> 욕조가 꽤 크네. 무엇보다도 방은 작지만 야경이
여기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와, 한 15층 되니까 확실히 잘 보인다. 와, 오, 근데 엄청 해안선이 다 보이네.
그러니까. 헉, 저기 저 기차 가는 건가?
아, 저거는 그냥 그 다리에 달려있는 그런 불빛 같아.
아, 불빛이구나.
와, 저 뒤까지 다 보인다. 우와, 완전 야경 맛집이네 여기.
그러니까 너무 예쁘다.
이야. 아, 참 일본의 오래된 호텔을 많이 보긴 했지만 여기 충분히 오래돼 있죠. 이 정말 신기한 에어 컨디셔너가 있어. 에어컨이 있어. 뭐 트는 거야 이제 이렇다 치더라도 아마 적게 중간 이런 거 같은데 온도를 이 아래로 와 돌리는 게 있어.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온도 조절할 수가 있어. 대박이다 진짜. 시원한 바람 나는 건가? 모르겠네. 자, 저희는 저녁을 먹으러 호텔에 나와서 이 롯코 아일랜드를 돌아보고 있어. 이렇게 주거지가 많은 일본의 공간은 처음 봐. 그리고 건물들이 다 특이하다. 특이하게 생겼어.
다 현대적이야.
그러니까요. 건너가다. 일본 고베 신도시 야경. 진짜 특이하긴 하다.
아니, 근데 진짜 그럴 것 같지 않아? 여긴 안전하니까 지진으로부터 다 여기 사는 거 아니야?
아, 그치. 맞아. 여긴 진짜 비교적 안전할 것 같아.
이 작은 섬에도 19,000명이나 산대.
<gasps> 여기도 19,000명 산다고?
어제는 4만 명 살았는데.
와, 진짜 많이 산다. 저기는, 오! 고베 쉐라톤이야.
쉐라톤.
와.
와, 맞네.
여기 왠지 그, 뭐라 해야 될까. 그 송도에 있는 그런 데들 같다. 자, 먹읍시다.
봅시다.
자, 여기는 이탈리안 식당이라서 당연히 피자 메뉴가 있어. 다 1,400엔. 그리고 파스타도 있고. 파스타 한 1,300엔. 근데 가격이 올랐다. 원래 옛날에 1,100엔이었는데.
그러네.
근데 이런 다찌도 있어. 근데 종업원이 이탈리아 사람인 것 같아.
그래? 민토스보다.
자, 처음은 피자. BBQ, 치킨 BBQ랑 seafood 드셔보시죠.
짠. 네.
먼저 맛 한번 보시죠.
맛 한번 보겠습니다. 오, 치즈가 장난 아닌데요?
오, 치즈 장난 아니야. 잘라서 먹어야겠다.
근데 그냥 치킨이 그냥 들어갔나 봐.
고기도 커. 그니까.
먹어볼게요.
어디? 맛있어요?
음, 음,
나도 먹어봐야지. 배고파진다.
음,
피자랑 이거 도우랑 치즈가 진짜 부드럽다.
음.
볼로네제도 한번 먹어볼게요. 미트볼도 있다.
어때요?
오, 제대로 완전 이탈리아에서 먹은 것 같아.
음.
장난 아니다. 빨리.
셰프가 진짜 이탈리아에서
그니까. 미트볼도 한번 먹어봐야겠다. 미트볼도 맞는 것 같아.
음.
아니야, 정통 이탈리안이다.
그러니까
맛 어때요?
이거 진짜 자극적이지 않은데?
어우, 순식간에 털어먹었네. 깨끗하게 먹었다.
음. 약간 사이제리아보다 조금 더 나은 맛.
사이즈리 업그레이드 버전.
하지만 피자는 진짜 맛있어.
그러니까 화덕 피자여가지고 정말 맛있었어.
화덕에서 구운 거야.
이 Rokko Island의 이탈리안 식당이라니 이탈리아 사람이 하는 신기하다. 어, 이거 멋있다.
이렇게 보니까 멋있다. 근데 섬 진짜 조그맣다.
오. 그러니까 여기는 자전거가 진짜 많아요. 와, 여기 사는 사람들 자전거인가 보다. 와, 주거단지도 진짜 많아.
음.
아니면 우리가 너무 해외를 너무 얕보는 걸 수도 있어. 해외도 이렇게 살 수도 있지.
우리가 일본에서는 골프 치느냐 너무 시골만 다녀서 지금
맞아, 너무 시골만 다녀가지고 일본의 이런 풍경이 너무 적응이 안 돼.
도심에 놀랐어.
그러니까 도심에 놀랐어. <gasps> 역 박물관이래. 패션 박물관도 있고. 근데 무슨 UFO 같이 생겼다.
어, 멋있다.
신기하다. 뭔가 옛날에 나 대전 그 엑스포 막 그런 때 할 때 약간 그런 느낌이야.
음,
그런 느낌. 갑자기 독일 국기가 있길래 뭔가 했더니 도이치 슐레? 독일 국제학교래. 신기하다. 막 그렇게 엄청 크진 않는데 독일 사람들이 많이 사니까 저기 있는 거겠지? 여기 불 다 켜놓은 것도 멋지긴 하다. 전기세 낭비긴 한데. 근데 너무 <clears throat> 가로등이 별로 없어가지고 다 꺼져 있으면 좀 무서울 것 같기도 하고.
네. 어제